안녕하세요. 스포츠 픽스터 박카스입니다. 저희 박카스는 국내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적중률이 좋은 픽스터입니다. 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프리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분석 프리뷰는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 종합pick이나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6월 24일 11시 10분 LA 다저스 대 휴스턴 애스트로스 경기 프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24일 다저 스타디움에서 LA 다저스와 시리즈 1차전을 펼칩니다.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올 시즌 41승 34패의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마지막 경기에서 또 한 번 승리하며 2연승 중이죠. 휴스턴은 메츠를 상대로 10점을 득점하며 2점차 승리를 거두기에 충분했습니다. 알렉스 브레그먼은 3안타 2타점 2득점을 기록했죠. 휴스턴은 평균 4.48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투수진은 경기당 3.92점을 내주고 있습니다. 요단 알바레즈는 17개의 홈런을 치고 55타점을 기록했습니다. JP 프랑스가 휴스턴 애스트로스의 선발 등판을 하고 있으며 올 시즌 2승 2패 기록과 3.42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죠. 신시내티와의 마지막 선발 등판에서 그는 2.2이닝 동안 4안타 2실점을 기록했습니다. 휴스턴은 지난 경기 메츠에서 3경기 중 2경기를 승리하며 5연패 행진을 끊었습니다. 휴스턴은 경기당 4.48득점, 타율 .246, OPS .716을 기록했으며 85개의 홈런으로 14위와 55개의 도루로 13위를 기록 중이죠. 아스트로스의 투수진은 36차례의 퀄리티 스타트로 평균 자책점 3.52로 1위와 1.26 위로 9위를 기록했습니다. 선발 프랑스는 신시내티와의 마지막 선발 등판에서 6.2이닝 동안 4안타 2자책점을 내줬죠. 2018년 14라운드 드래프트 픽 프랑스는 그의 신인 시즌에 8경기 중 6경기에서 상대를 3점 이하로 유지했습니다. 프랑스의 탈삼진 볼넷 비율은 38대 16입니다. 다저스는 올 시즌 41승 33패로 지난주 경기 동안 총 4득점에 그쳤지만 투수진의 무실점으로 2연승을 기록 중이죠. 지난 경기는 총 2안타만 내주며 불펜전에서 승리하였습니다. 다저스는 경기당 평균 5.31점을 기록하고 있는 반면 투수는 경기당 4.69점을 내주고 있죠. 공격에서는 리그 4위, 투수진은 19위입니다. 맥스 먼시는 18개의 홈런을 치고 45타점을 기록했습니다. LA 다저스는 에인절스와의 프리웨이 시리즈에서 모두 승리하며 직전 샌프란시스코와의 시리즈 sweep 패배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 다저스는 NL 서부 지구에서 여전히 디비전 순위 1위 애리조나의 4경기 차로 뒤처져 있습니다.
LA는 경기당 5.31점으로 4위를 .769 OPS로 4위, .239 타율 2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118홈런으로 3위와 46개의 도루로 20위를 기록했죠. 다저스의 투수진은 29번의 퀄리티 스타트와 함께 평균 자책점 4.54로 23위와 1.26 WHIP 10위를 기록했습니다. 신인 선발 엠멧 시안이 이번 경기 두 번째 프로 무대에 오르죠. 보스턴 칼리지의 2021년 6라운드 픽은 더블A에서 빅리그로 call-up되어 12번의 출전 중 10번의 선발에서 1.86의 방어율과 3.83을 기록했습니다. 다저스 투수 다수가 부상을 당해 당분간 로테이션에 남게 됐죠. 이 매치업에는 두 명의 신인 선발 투수가 있지만 휴스턴의 선발 프랑스가 MLB 경험이 조금 더 많습니다. 프랑스는 이번 달 다저스 라인업을 상대로 .230 BA, .312 OBP, .383 SLG, .695 OPS를 기록하며 상대적으로 잘해낼 것으로 보이죠. 엠메시안은 데뷔전에서 빛을 보지 못했지만 전체 27승 중 17승을 거둔 5월보다 더 나은 타격을 가하는 휴스턴 라인업에 도전하게 됩니다. 신인 투수 시안이 5이닝 이상을 던질 수 없다면 LA 다저스는 곤경에 처할 수 있을 것이죠. 다저스 불펜은 올 시즌 방어율은 4.88, WHIP 1.35를 기록 중입니다.